우리나라가 한참 육십 년대 고성장을 하기 시작할 때 그때는 사실은 교육들도 많이 못 받았어요. 그래서 큰 직장에 들어가서 잡을 택하는 기회가 훨씬 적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택할 수 있는 길들이 그 당시에는 자영업의 길이었던 것이죠. 이제 와서 식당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 그게 이제 이어진 것입니다. 아이엠에프하고 다르다고 말씀을 드린 것은 아이엠에프는 V자형이기 때문에 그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졌는데 여러 다른 기회들이 다시 생겨났습니다. 기다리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다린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한국의 자영업 비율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국에서 자영업이 많아진 배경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이게 좀 이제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어, 우리나라가 이제 주로 대기업 중심으로 가고 수출 중심으로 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 충분히 이제 좋은 일자리들이 많지 않은 것도 그 이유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금 자영업자들 보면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비중이 거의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영업자들의 이제 면면을 쭉 살펴보시면은 어, 이전에 우리나라가 한참 육십 년대 고성장을 하기 시작할 때 그때는 사실은 교육들도 많이 못 받았어요. 그래서 좋은 어떤 잡, 큰 직장에 들어가서 잡을 택하는 기회가 훨씬 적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택할 수 있는 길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자영업의 길이었던 것이죠. 이제 와서 식당을 한다든지 하는 것들, 그게 이제 이어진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계속 선진국화 되면서 저는 이 비율이 떨어질 거라고 보아요. 그래서 지금도 자영업의 비율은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데요. 아마 그때 육십 년대 태어나고 오십 년대 태어나고 한 이런 분들이 이제 차츰차츰 자영업자에서 이제 물러나게 되면서 그 이유를 이어갈 사람들은 저는 그렇게 그만큼 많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자영업의 비율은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가 선진화되면서 좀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 제 생각엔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어, 선진국처럼 처음부터 선진국이 아니었던 것이고요. 어, 저 후진국에서 이제 선진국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후진국 시대에 처음에 우리나라에 여기에서 성장하고 교육을 받고 하던 사람들이 자영업이라는 길을 그때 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마치 지금 개발도상국이나 후진국의 사람들이 아직도 농촌에 농업을 하고 있는 거나 비슷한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는 농촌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오면서 도시에 들어와서 뭘 할 것인가 하는 것이죠. 교육을 안 받은 상황에서 대기업에 취업할 수도 없고 하니까 자영업의 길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신문에 나왔지만은 이제, 어, 고대 앞에 학교 앞에서 이제, 어, 육십오 세인 분이 자영업을 이제 물러나면서 칠십이 세인 분에게 물려주고 갔다는 것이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의 현실입니다. 첫 번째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조금 조금씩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인은 우리나라가 이제 퇴직 연령이 빠르지 않습니까?
어, 정년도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빠를 뿐만 아니라 어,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는 이제 그 정년조차도 쉽게 안 지켜집니다. 그래서 이제 한 오십오 세 정도 기점에서 좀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이 사람들이 나와서 그냥 있으면은 노후가 준비가 안 됩니다. 음, 그럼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이제 어, 자영업의 길을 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영업을 그런 경우에 보면은 자기가 자기를 고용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고용을 안 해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길을 택하게 되는 것이고, 최저임금 정도를 받더라도 이제 자영업의 길을 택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두 가지 요인, 우리나라 고용시장의 특징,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처음에는 천구백육십 년에 일 인당 지디피가 칠십구 달러였으니까요. 그다음에 그때는 뭐 아시다시피 지금은 다들 모두 대학교에 가고 그러는 걸로 생각을 하지만은 천구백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대학 진학률이 거의 전체, 어, 그 학년 인구 대비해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다 농촌에서 도시로 밀려오면서 여기서 택한 직업이었던 것이죠. 그게 이십 년, 삼십 년 지속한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의, 어, 성장의 단계에서 일어나는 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고용시장의 특징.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자영업 시장이 형성되었고, 자영업 시장이 최근에 와서는 좀 이제 상당히 고도 성장기는 지나버렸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열악한 국면에 접어들은 것 같습니다.
최근 기사에서 개인사업자 칠십오 퍼센트가 월 소득 백만 원 미만이라고 했는데요. 국내 내수 산업의 침몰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수산업의 침체는 이미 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한 일, 이 년 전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야, 이게 일시적, 일시적이라는 것은 내가 이, 삼 년 기다리면 돌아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아이엠에프하고 다르다고 말씀을 드린 것은 아이엠에프는 V자형이 있기 때문에 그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졌는데 여러 다른 기회들이 다시 생겨났습니다. 기다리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다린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뭐 고도를 기다리며 하면서 아무리 기다려도 고도는 오지 않는다. 그런 걸로 이제 비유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 부분은 어려움에 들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성장률이 낮아지고 그 중에서 소비를 덜하는 고령자의 비율이 높아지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수출을 하는 경쟁력 있는 대기업들은 우리나라에는 이미 공장을 꽤 지었으니까요. 이제 어, 규모가 계속 커지면서는 그 커지는 부분의 상당 부분을 해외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내에 이제 내수를 일으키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요인들이 구조적으로 그냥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수 부분은 저는 구조적으로 stagnate 침체 국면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정부가 여기에서 어떤 이제 혁신적인 정책을 쓰느냐 여부가 이제 좀, 어, 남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자영업자는 그런 면에서 아까 이제 월 백만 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이 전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만두려면은 예를 들어 인테리어를 다 복원해라 뭐 이런데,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그리고 사람들은 아 이거 안 되겠네 하고 바로 의사결정이 어렵습니다. 어떤 삶에서든지 이거 고민해봐야 되겠네 어쩌겠네 하면서 실행되는 까지 기간은 한 적어도 이, 삼 년 걸립니다. 자기가 평생 해왔던 것이 이걸 어떻게 하, 그렇게 쉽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적자를 보고 백만 원을 하고 이게 지속되다가 이제 못 견디고 물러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으로 저는 조금 조금씩 이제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최저임금이 오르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자영업에서도 최저임금을 주는 그런 일터로 옮겨가는 이제 그런 부분의 전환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환에 일어나는 어, 고정 비용 부분이 있어요. 그냥 자영업은 손 털고 나 나간다 하면은 직장처럼 나 이 직장 손 털고 저 직장 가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요. 이런 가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정리하고 이제 나가야 됩니다. 대출도 갚아야 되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 이제 adjustment cost라고 그러죠. 혹은 뭐 트랜지션 코스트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조금 천천히 이행되고 있을 따름이죠. 계속 그런 부분 이행되리라고 보아지고, 그렇게 이제 칠십오 퍼센트가 그게 이제 얼마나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는데, 최저임금이 받아도 한 달 일을 하면은 이백삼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 상황인데 백만 원을 받으면은 뭐 바보가 아니라면 일로 옮겨가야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 조정 비용 때문에 못 옮겨가고 있는 것이지 차츰차츰 옮겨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십구라는 것, 그 다음에 물가가 오른 것, 내수 침체 이런 것들이 다 겹쳐가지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behavior의 변화 때문에 자영업자들은 좀 앞으로는 인구 구조 문제 때문에도 이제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지속적이라고 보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우리가 경제학 원론에서 배우는 것, 완전 경쟁에서는 정상 이윤만 얻는다. 초과 이익은 없다는 것입니다. 경쟁이 그거보다 더 치열하니까요. 뭐 당연합니다.
자영업으로 노후를 준비하려는 분들께 어떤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이천십육 년에 책을 쓸 때부터 이제 그 책에 그렇게 써놨는데요. 어, 웬만하면은 자영업 내지는 뭐 이제 사업을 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좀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는 이제 고정비용 때문입니다. 인테리어 하는데 고정비용 들어가야 되고, 인테리어를 철수하는데 고정비용 들어가야 되고, 종업원을 고용하면은 거기 들어가는 비용이 고정비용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은퇴 자금을 어느 순간 다 갉아먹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슨 다른 대책이 뾰족이 있나? 사실은 저도 답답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요. 답답하기도 하는데요. 어, 요즘은 이제 최저임금이 사실은 좀 어, 어느 정도 올랐으니까 그쪽 길을 오히려 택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요. 그 이야기는 이미 십 년도 더 됐습니다. 내가 어, 우리 부부가 와서 식당을 차려서 일을 하는데 가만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에 얼마 벌기는 하는데 가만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 부부의 최저임금이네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신경은 신경대로 뒷다 많이 쓰고 그때 그런 이야기 한 것이 십 년도 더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최저임금이 그때에 비해서는 올랐지 않습니까? 올라서 저는 그쪽에 임금의 길 혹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격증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이제 그런 쪽에 전문성의 길, 이 길을 꼭 좀 택하시기를 요청드리고요. 앞으로 육십 년대생 베이비 부머들 앞으로 계속 퇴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칠, 팔 년 전부터 그 이야기를 했어요. 자영업자 시장은 한마디로 블러드 오션이라고 그랬습니다. 레드 오션. 그냥, 어, 이것은 그냥 완전히 치열한 전투의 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으로도 쉽지 않습니다. 이 시장에 또 들어올 거예요, 사람들이. 가급적 고정비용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은퇴 자금을 갉아먹으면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 증시가 오랜 시간 동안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요. 현재 한국 증시의 상황을 진단 부탁드립니다.
돈도 젊은 사람들은 자꾸 이제 해외로, 해외 주식으로 돈을 예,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통되는 물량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또 외국인이 좌지우지하고 뭐 이런 상황이죠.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미래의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됩니다. 주식은 아시다시피 현재의 기업의 이익이 아니라 미래의 성장성을 이제 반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우리나라가 일 퍼센트대 영 퍼센트대 이제 성장으로, 저성장으로 접어들게 되고, 그 후에 고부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비아이에스나 이런 데서는 계속 우리나라의 이제 가계부채나 기업부채를 가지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이제 전체 우리나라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의심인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수출 대기업들, 뭐 여전히 우리나라 기업들은 경쟁력은 있는데요. 앞으로도 경쟁력을 유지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이제 불안감입니다. 어, 미국의 저런 빅테크는 경쟁력을 유지할 것 같은데 저놈들을 따라올 것은 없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대기업들은 이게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들이 따라올 것 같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이제 불확실성 첫 번째, 미래 성장에 대한 불확실성이고요. 두 번째, 그러면은 이제 미래 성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으면은 기업들은, 어, 기업들이 자기가 투자해서 얻는 수익보다 개인들이 주식에 투자할 때, 어, 원하는 요구 수익률이 있습니다. 그 요구 수익률보다 자기가 투자해서 돈을 벌 확-, 생각이 확률이 적으면은 그 자신 없다 하면은 돈을 배당을 통해서 나눠줘야 돼요. 예, 자기는 이 사람들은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은 한 난 칠, 팔 퍼센트는 벌어야 되겠는데 하는데 자기들이 사업을 해서 하면은 한 이 퍼센트 번다? 당연히 배당을 해서 줘야 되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배당을 받아서 자기가 알아서 엔비디아에 투자하든지 그 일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불안하니까 배당을 안 하고 킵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지배구조가 그냥 미국 같은 경우라면은 의사결정을 해서 배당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기업의 지배구조는 이제 오너 구조가 많다 보니까요. 오너 입장에서는 자기의 기업의 생존성이 중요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걸 킵을 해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불확실하면 할수록.
이 의견의 충돌이 생긴 겁니다. 소액주주들은 불확실하고 너네들의 투자 수익률은 낮고 나의 요구 수익률은 높으니까 배당을 해서 돈을 달라 하는데 여기서는 불확실하니까 못 주겠다 하니까 아이 그럼 나가, 나가버릴래 하고 나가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 성장성이 이제 불투명해지면서 바로 이런 일까지 연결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기업의 이익은 모르겠지만은 그것 때문에 기업, 기업 주가가 이제 반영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배구조가 이런 불확실성에 대해서 돈이라도 나눠주면은 좀 나아, 그래도 주식을 살 텐데 그걸 안 해주니까 이제 빠져나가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저는 이제, 어, 두 가지 요인이 크게 작용하지 않나 싶고요. 이걸 또 하나로 압축해서 본다면은 결국 우리나라의 고성장에서 저성장으로 접어들면서 이제 일어나는 일입니다. 저성장으로 접어들면서 연착륙으로 접어들면은 괜찮은데요. 지금 저성장이 경착륙 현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경착륙은 사람, 여러분들이 비행기에 착륙할 때 연착륙하면 불확실성이 없죠. 경착륙한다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게 지금의 주식시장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건스탠리의 리포트 발간 이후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가 폭락했고 한국 증시가 불안정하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준 상황인데요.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그게 이제 반도체 시장 자체에 이제 불확실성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반도체 특히 이제 디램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 있으니까 어떤 씨이오들은 이런 거 싫어해요. 내가 왜 이런 걸 하느냐, 이게 어, 좀 안정적으로 항상 수요가 있는 것, 뭐 엔비디아에서 하는 뭐 지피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지 내가 왜 이런 것을 하느냐 할 정도로 이거는 시장의 변동성이 이제 있는 부분, 그 자체 시장의 변동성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이제 불확실성이 막 깔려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에서 수요가 어떨지, 그 다음에 이제 경쟁업체들이 어떻게 들어올지 하는 부분들에 이제 막 불확실성이 깔려 있기 때문에요. 그만큼 이제 변동성이 좀 커졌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제 반도체 시장의 불확실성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인텔이 좌충우돌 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인텔이 뭐 이제 티에스엠씨 하는 것도 해보겠다 했다가 물러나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나 삼성이 하는 걸 해보겠다 하다가 또 물러나고, 엔비디아 하는 거 한번 해보겠다 했다가 좀 물러나고, 그만큼 이제 좌충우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은 커지지만은 이 내에서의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불확실성이 있고 경쟁업체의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는 작용했다고 보고 있고요. 어차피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내수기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성장이 내수 이런 거하고는 큰 관계 없어요. 그냥 이거는 세계 시장의 움직임입니다. 그 시장의 움직임 때문에 그냥 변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의 주요 산업의 전반적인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미래 성장 기업이 사라지게 됐다고 보시나요?
저는 그래도 이만하면 괜찮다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가 사실은 미국과 같은 정도로 될 수가 없습니다.
거기는 아까 인적 자본 이야기했지만은 인적 자본을 위한 교육 시스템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 이제 인프라를 갖고 있는 셈이거든요. 그거는 유럽도 못 따라갈 정도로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 이제 기본적으로 갖춰진 여러 가지 여건, 이게 이제 endowment, 부존 자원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우리나라 그래도 기업 경쟁력 이 정도면은 꽤 강한 편입니다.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시장도 일단 여하튼 세계 시장을 석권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이제 엔비디아나 이런 시장은 아니지만은 그 시장을 석권을 하고 있고, 방위산업도 요즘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뭐 사실은 철강화학 이런 부분도 사실은 뭐 조선도 경쟁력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나 이런 쪽은 사실은 투자하는 규모 자체가 빅테크 기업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사실은 어, 잘 따라간다는 것은 이제 쉽지가 않은 부분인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저는 그래도 우리나라는 어, 스펙트럼이 넓게 어느 한 부분만 팍 뛰어난 것이 아니라요. 다양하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어, 이게 어렵네 하면은 갑자기 어, 조선이 잘 되네, 뭐 갑자기 배터리가 잘 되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우리가 요즘은 또 방위산업이 잘 되네 이러고 있습니다. 잠잠하게 있던 것들이요. 이제 스펙트럼이 경쟁력이 넓게 제조업체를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저는 여전히 지금도 어느 정도 기업 경쟁력은 갖고 있다고 봅니다. 왜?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 경제도 지금 조금 가라앉고 있고 뭐 성장률이 더디죠. 그런 부분에 이제 영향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나라의 산업 경쟁력은 그래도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 발전 단계에서는 지금까지는 거의 베스트로 잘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래의 부분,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이제 그거는 태생적인 한계입니다. 그거는 유럽이나 이런 나라도, 유럽은 우리나라와 같은 네이버나 이런 것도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우리나라는 그래도 저는 비교적 잘 치고 나갔다고 보고 있고요. 미래의 에이아이 부분 이런 부분은 뭐, 어, 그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다른 전략을 짜야 되겠죠. 에이아이의 최선두주자가 될 것인지, 에이아이를 응용한 부분에서 우리가 선두주자가 될 것인지, 뭐 이런 쪽에 이제 길을 좀 찾아 나서야 될 것 같고요. 어, 산업 경쟁력에 대해서는 어, 너무 이렇게 저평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만 수출과 내수가 좀 양극화돼 있는 것, 우리나라 이 부분이 이제 너무 수출 쪽에 치중하다 보니까 이 기업들은 성장을 하고 내수 쪽은 이제 좀 이게 성장을 하면서 계속 옛날처럼 평택에 공장도 짓고 뭐 또 이게 공장 짓다 모자라서 야 안 되겠다 이제 저 부산에도 지어야지 뭐 이러면은 내수도 살아나요. 근데 아시다시피 해외 여러 나라에서 제가 어디 데이터를 보니까요, 해외 여러 나라에서 미국에서 가장 미국 내 고용을 많이 일으킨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그 말은 해외 투자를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사실은 제조업 중심이고 다른 나라에 팔아야 되니까요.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구조적 문제로 우리가 지금 좀 어렵게 보이는 것, 그다음에 인구의 문제로 또 어렵게 보이는 것이고요. 산업 경쟁력은 이만하면 저는 <laughs> 기업들이 잘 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고문님은 앞으로 유망한 국내 섹터는 어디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앞으로의 이제 타임 호라이즌의 문제이긴 한데요. 지금 측면에서 본다면은 뭐 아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음, 저는 뭐 그런 쪽은 저의 기술의 분야도 아니고 하는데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인구나 이런 측면으로 보았을 때는 저는 여전히 바이오 쪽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바이오라든지 뭐 어, 이제 헬스케어라든지, 예, 뭐 우리나라 의료시장, 세계 의료시장 다 커집니다. 다 확대되고 있으니까요. 그다음에 뷰티 뭐 이런 것들은 고령화와 관련된 이 부분의 시장은 여전히 저는 좀 유망하다고 보고 있습니다.